그리고 제가 작년에 싱가포르 갔었을 때 작가님께서 말씀하신 게 시즌 1의 경우 서울까지 올라가는 로드 다큐 형식일 거다라고 하셨는데 내용상 보니까 결국엔 상주까지, 그러니까 대전 옆에까지밖에 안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과연 6부까지 내용, 6부작인데 내용이 너무 많이 안, 뭐랄까 좀 많이 안 풀렸다고 해야 될까? 좀 답답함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답변 부탁하고요. 2부 시즌 2 같은 경우도 곧 있으면 제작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거기는 과연 어디까지 지금 내용이 들어갈 수 있을지 공개 가능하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그 한양까지 가는 로드무비 형식이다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제가 구상을 했던 전체 얘기, 그러니까 지금 시즌 2까지의 얘기를 그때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러니까 물론 상주까지 가시는 부분에서 팜플렛 읽으시고 나서 너무 전개가 느린 거 아닌가 약간 <laughs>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저희는 좀 최대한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정확하게 좀 절대 뭐 느린 템포로는 전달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그 부분은 시즌 1 본편을 보면서 좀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시즌 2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너무나 많은 얘기를 드리고는 싶은데 말을 하는 족족 다 스포가 돼버릴 것 같아서 <laughs> 예, 그러니까 정말 그 말씀드렸던 싱가포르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양까지 가는 동안 그러니까 이 창이건 섭이건 저희 출연 인물들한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그래서 굉장히 많은 어떤 성장도 있고 아픔도 있거든요. 좀 기대하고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자, 시즌2도 시즌 1처럼 결정적인 순간에 끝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새로운 시즌이 나온다면 오래 기다려야 하는 상황일 텐데 스토리 전개가 다소 느린 건 아닌지, 시즌 3를 위한 전략인 건지, 이런 전략은 넷플릭스에서 제안한 건지, 제작진이 의도한 건지 궁금하다라고 질문 주셨어요. 김은희 작가님께서. 예.
근데 뭐 이렇게 대본을 쓰다 보면 그런 전략을 세울 그런 여유는 <laughs> 없고요. 그리고 대본이 결정적인 순간에서 끝나는 건 거의 영업할 때는 어쩔 수 없이 <laughs> 뒤편을 위해서 시즌3에 대한 어떤 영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거고, 스토리 전개가 저는 그러니까 뭐 늦거나 빠르거나 그런 걸 뭐 전략적으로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재미있는 얘기가 가장 먼저인 것 같습니다.
전략적 서사가 더 중요했다.
예.
네, 좋습니다. 시즌 3는 예, 시즌 3에 관한 좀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나요?
근데 이건 입금이 돼야. <laughs>
너무 현실적인 단어가 나와서 지금 예.
그 시즌 3는 근데 사실은 뭐 다 아시겠지만 시즌 2가 잘 돼야 이 시즌 3의 어떤 제작이 좀 가능한 얘기라서 뭐 시즌 2를 정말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신다면 또 더 커진 세계관의 시즌 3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한 시즌 10까지는 가고 싶다라는 <laughs> 바람입니다.
저희도 보고 싶어요. 시즌 10. 예. 그때도 이제 제작 발표하면서 시즌 20까지를 이야기 나누면 좋겠네요.
살아있다면.
<laughs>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laughs>